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무슨 일이 있어서 저희가 방송을 키냐면 아내가 집 나갑니다. 오늘 샛별이 친구들 만나러 외박을 하러 간다 그래가지고 지금 기차역까지 데려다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유부인이 된 걸 축하하오. 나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지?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그냥 기차역에 제가 보낼 순 없잖아요. 남편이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가기 전에 밥 먹고 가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네, 근데 또 뒤에 누가 따라왔네요? 아, 진짜 우리 껌딱지라니까. 껌딱지 할미보다 더해요, 더해요, 더해. 반가워요.
이렇게 방송 조작을 어제부터 자기가 같이 하자고 둘도 못 갔잖아요.
언제요? 증거 있어요? 오늘 메뉴는 바로 무엇이냐? 우리 저번에 먹었었던 그 초밥집 있잖아요. 아산에서 먹었던 초밥집인데 이제 또 다른 체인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접시마다 가격이 동일했었거든요. 이번에 가는 곳은 이제 접시마다 가격이 다 달라요. 보통 접시마다 가격이 다 다르면 이제 퀄리티가 조금 올라가거든요.
그쵸.
맛있는 거 먹이고 이제 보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뭘. 안녕하세요. 여기 봐봐. 노랑 접시 1,800원, 빨강 접시 2,400원, 파란 접시 3,500원, 연두 접시 5,900원.
저 검정 접시만 먹을래요.
아, 검정 접시도 있구나. 검정 접시 7,900원.
저 이거 10접시 먹을게요.
이건 무슨 접시지?
랍스타 같은 거 아니야?
검정 접시입니다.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너 오늘 그냥 뽕을 뽑으려고 그러는구나.
5개 먹어야 돼. 이거 뭐야? 한 개 드세요.
아니 왜? 아니 나는 내가 알아서 먹을 거야. 뭐지 이거는? 내가 한번 맞춰볼게. 이거는 지느러미야.
나 그래서 한 거야. 샴푸. 이거 뭐야?
아니야, 파란색.
이거 파랑이다.
아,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뭐지 이거?
건배. 응, 뭐예요?
건배, 야, 초밥 건배, 짠.
야.
샴푸 검정 접시예요.
<laughs>
이러세요.
야, 쪽팔려, 쪽팔려. 조용해. 어? 아니 초밥집 처음 와봐? 어?
너무 오랜만에 하봐, 나.
너 얼마 만에 오는 거야?
1년 좀 넘었을걸?
아니 오늘 진짜 얘가 제일 횡재한 거 같은데?
얘는 항상 가기 싫어하는데 오늘 제일 좋아해.
아니 진짜 여러분들 방송 한번 꼬실 때마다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땀과 정성이 들어가는지 아세요? 어제 저녁부터 꼬셨어요, 방송하자고. 아, 또 제 취향을 아시나? 야, 와 이거 봐봐. 단새우에 성게알 딱 올린 거예요.
이건 뭐야?
불닭 소스 들어있고 위에 치즈 올린 거예요.
어이, 봐봐.
무슨 치즈 불닭.
우와, 우와, 맛있겠다.
괜찮아요. 난 또 많아요. 저것 좀 읽어줘봐.
어제 올린 영상에 샛별누님 일반인이었으면 진짜 고등학생이라고 해도 믿었을 듯? 진짜 뭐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이제 뭐 어디 야외 나갈 때 모텔 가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신분증 검사할 때도 있어요.
나 술집에서도 할 때도 있어. 나 홍대 가면 무조건 해.
진짜 솔직하게 진짜 얘기해도 돼요? 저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방송 인생 다 걸고 어제 인증 검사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어제 운동 끝나고 관장님이랑 그 운동하는 동생이랑 뼈찜 먹으러 갔어요. 근데 진짜 신분증 검사하려고 그래서 그래서 아 이게 바로 영업 비법인가? 수배자랑 비교하려고 감사하는 거. 아이 너무 너무 같다 그거는.
그거 하나씩 드셔. 서비스.
오, 감사합니다.
시마지라고 줄무늬 전갱이 있거든요. 저희 오늘 뱃살로 들어왔는데 그거 하나씩 서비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이제 오마카세 가서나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아유, 짠. 와.
와.
전복도 하나 먹어야겠다. 아 여기 전복 게장이 딱 있네. 난 이런 좀 보여주면서 내가 맛있게 먹는 게 좋아 뭔가.
계란 소고기 초밥.
간장 잡수.
아니야, 파란색이잖아.
너 일부러 진짜 검정 접시만 먹으지 마. 어? 앞으로 내가 방송하자 그러면 그만 튕기면 안 돼?
아유, 나는 방송할 때 튕기는 이유가 형부 모자 쓰고 오면은 그냥 할 수 있잖아.
아 근데 솔직히 뭐 이게 꿈인 거야?
네.
근데 다현 씨 저도 좋아서 그러는 거죠.
아, 그렇게 얘기하지 마. 소름 돋아. 나는 형부가 얘기하잖아. 그러면 오빠가 얘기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 뭔지 알아?
너 아.
아까 없어서 모르잖아. 이렇게 하고 싶었지.
아니야. 그래도 그런 게 크게 흠은 아니야. 왜 그래 자꾸 그런 식으로 계속 그러지 마.
뭐?
응? 뭐 죄졌어?
너무 맛있어.
기모이.
이게 뭘까?
나 먹어달라는 거야?
나는 뭐라고? 제가 먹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오늘 제목이랑 썸네일 나왔네요.
아,
회전 초밥집 데려갔더니 제일 비싼 것만 먹는 처제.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형 이거 뭐야?
형구 이거 뿌려서 먹을 수 있어?
꼬리나 주라. 안 먹을 거면.
이거? 내가 먹을게.
야, 너 검은색 킬러야? 아까부터 검은색 겁나 많이 먹었거든? 내 걸로 뺀 거 봐봐, 내 쪽으로. 너 내 쪽으로 뺐지, 여기 검은색 접시.
아니야.
패스.
언니 이거 나 왜 두 개 다 준 거야?
너가 옆에 두라고.
제가 또 우니 전문가거든요. 우니도 하, 중, 상 이렇게 있어요. 이제 완전 상은 오마카세 같은 곳 있잖아요. 진짜 오마카세. 이건 약간 중상 느낌. 우니가 좀 쓰면 이제 좀 약간 하급인데 안 써. 약간 여기는 고성 우니 느낌?
고성훈이 맞아요.
하나 먹어야 돼. 아니?
맞아요?
고성가 맞.
맞아요? 내가 말했지.
얻어 걸렸죠?
아니 얻어 걸린 게 아니라 난 진짜 딱 우니 많이 먹으니까 이제 안다니까 느낌을. 기분 존나 좋군.
형부 이거 맛있어요. 한 입만 먹어. 감사합니다.
야, 너 솔직해져. 너 지금 여기 김치 있다고 지금 나 준 거잖아.
다른 게 급하게 먹고 싶어서.
다른 거 먹고 싶다고.
와, 형부 이거 하나 먹어봐라. 이거. 형부 이거 뜨거운데?
아니 내가 알아서 먹을게.
아, 형부 이거 먹어봐. 여기 이거 올라가지고.
알아. 줘.
먹어볼래 이거?
와, 뭐야?
봐봐.
카이센동이라고 하거든요. 살짝 비비신 다음에 김 싸 드시는 건데
아, 예.
와.
김 드리고
카이센
살짝 비비신 다음에 요거 김 싸 드세요.
다른 데서 못 봤어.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먹어야지 이거.
감사합니다.
완전 똑같아. <laughs> 진짜 걱정됐지.
얼마나 할까? 한번 비벼볼게요. 아, 진짜 캐비어도 들어가 있네.
봐봐. 보여드려. 비주얼 장난 아니야.
아, 김이 그리고 또 이 고급인 것 같은데? 김이 뭔가 쫀쫀하네.
과연.
야미.
쟁방어예요.
나 돈 없어서 눈치 보는 거 아니다. 마음껏 먹어. 응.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여러분들 다 식사하셨죠? 여러분들?
은퇴
너 왜 자꾸 놔주냐? 너 주는 게 설마 너 편하게 먹으려고 주는 거니?
아니야.
너도 먹었으니까 나도 먹을게 약간 이런 거 같은데? 얘가 왜냐하면 저를 챙겨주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자꾸 챙겨주는 거는 눈치 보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배 아직 안 차?
어.
아, 많이 먹어.
난 오로지 탄산 안 먹고 배부름을 느끼고 있어.
팀장님이 맛있게 드신다고.
단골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야, 여러분들.
<laughs> 보여드려야지.
행복한 오늘 심정을 몸으로 표현해 보세요.
댄서야? <laughs> 그럼 형구는 이렇게 접시 보고 어떤 감정이야 지금?
아, 나는 그냥 오늘 우리 회사 회식 나왔다 생각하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 안 하면 불행해?
형도 얼굴로 표현해 달라고요? 야, 한 접시 더 먹어볼까? 검은 색깔. 그녀의 마지막 접시는?
과연. 일어났다, 일어났다.
그녀가 일어났다.
감사합니다.
아, 간장 발라야겠다. 자, 봐봐. 이제 어때? 행복해? 가자. 아, 사장님 저희 계산해 주세요. 자, 노랑 접시 8개, 빨강 접시 1개, 아, 11개.
잘 먹었습니다.
네. 자, 계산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너 가면 어떻게 살아?
와, 진짜 결피 쩔어.
안 가면 안 돼?
애정결핍! 애정결핍! 잘 있어, 여러분. 여보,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야, 어디요?
방금 지났잖아. 저쪽이야.
아니, 그러니까 옆쪽에서, 그러니까 차가 그냥 아무 데서나 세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로 가, 옆으로 가.
이거는 무면허인데 저기서 내려주세요라고 하니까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관심 없어요! 저는 내려달라고 한 게 아니라 지났다고 한 거예요.
그쵸? 그러면 빨리 내려가지고 지금 당장 사오세요. 예. 자.